삼백팔십이 번입니다. 음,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x는 영에서 연속이 되어야 돼. 그럼 x는 영에서 연속이니까 바로 얘가 튀어나와야 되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에서의 함수값하고 같아야 된다. 자, 이 에프엑스는 자, 얘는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지 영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저 에프엑스를 누구를 사용하면 되니? x의 n제곱 분의 루트 x 플러스 a 빼기 루트 일 플러스 bx 얘를 사용해야 되는 거고 에프 제로 값, 즉 마이너스 일하고 같아야 됩니다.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유리화를 하겠죠. 위에를 유리화를 할 겁니다. 루트 더하기 루트, 여기도 마찬가지 루트 어, 그냥 더하기 루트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자는 어떻게 바뀌냐면 이놈의 제곱에서 이놈의 제곱을 빼야 되니까 음, 일 마이너스 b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분모는 x의 n제곱에 루트 x 플러스 a 더하기 루트 일 플러스 bx, 자, 여기까지 나올 거야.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자, n이 문제에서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은 x를 하나 이상은 갖고 있는 거야. 그러면 x가 영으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그게 영이 돼야 됩니다. 즉 얘가 영이어야 되죠. 음, 그래서 a는 일이라는 거 알아. 그럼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위에는 일 마이너스 b의 x 하나를 이렇게 갖고 있는 거고 x의 n제곱에 루트 x 플러스 a가 지금 일이죠. 그다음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bx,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야.
그러면 영으로 가게 하는 x를 약분할 겁니다. 이를 약분을 이렇게 할 건데 약분할 거야. 그런데 여기 만약에 x가 만약에 살아남아 있으면 영을 집어넣었을 때 또 영이 된단 말이야, 얘가. 그럼 얘는 수렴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완전히 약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 n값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n값은 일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완전히 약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보시면 일 플러스 일 분의 일 마이너스 b가 되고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는 거죠. 즉 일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b값은 삼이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값, b값, n값 전부 다 구했어. 걔네들을 전부 다 더하시면 정답이 오라는 걸 알 수 있죠. 삼백팔십삼 번입니다. 어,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어, 지엑스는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어. 음. y는 지엑스의 제곱이 x는 영에서 연속이어야 된다? 그럼 바로 이게 튀어나와야 되죠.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이 지엑스의 제곱이라는 것은 이놈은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으세요. 지 영의 제곱하고 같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엑스를 좀 정의, 어, 정리를 좀 해볼게. 얘는 어, 에프엑스에다가 x 플러스 일을 집어넣은 형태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음, 이렇게 됩니다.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a, 얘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 다음 밑에 있는 놈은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형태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얘는 x가 영보다 클 때. 자, 그러면 영에서의 우극한은 어, 밑에 있는 식에다가 영을 집어넣어야 되죠. 그래서 집어넣어 보시면 음, 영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a 이렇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얘가 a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영보다 좀 작을 때는 이 밑에 식에다, 위에 식에다 집어넣어야 되죠. 영을 집어넣어 보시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a의 제곱이 될 거야. 얘네 둘이 같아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a의 제곱하고 같아야 됩니다. 얘는 지워질 거고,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아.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삼백팔십사 번입니다. 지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어, 에프엑스는 연속함수래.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를 만족해야 된다. 음, 그러면, 그러면 일단 좀 적어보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에프엑스. 얘는 지엑스. 지엑스는 그냥 x세제곱 빼기 에이엑스입니다. 그 다음에 지일, 얘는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어, 얘를 빼줘야 되니까 잘못 적었습니다. 여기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자, 오른쪽에 있는 놈이 사실은 인수분해가 되죠. 이 안에 엑스 마이너스 일 들어가 있는 거 보이고 이 안에도 엑스 마이너스 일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네. 자, 그 상태에서 어쨌든 에프엑스가 연속함수기 때문에 얘는 일에서도 연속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한번 나눠볼 거야. 나누려면 x가 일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어야 되죠. 이 상태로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이 에프엑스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나눠주시면 돼. 그냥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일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그때 에프엑스가 에프 일하고 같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일로 가까이 가는 거지 일은 아니야. limit x가 일로 갈 때, 그때 일로 가까이 갈 때, 일이 아닐 때 에프엑스 그냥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a를 적어주시고, 자, 에프 일 값 문제에서 나와 있죠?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얘가 일로 가까이 가면 삼 마이너스 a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죠. 아, a 값이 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사가 되는 거죠.
삼백팔십오 번입니다. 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네. 그리고 얘를 만족을 하고 어, 가나의 조건도 만족을 한대. 음, 일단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에프엑스, 얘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얘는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 그래서 나는 요 놈으로 나눠주고 싶어. 나누려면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도 아니고 이도 아니라고 해볼게. 그러면 그때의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에서도 연속이어야 되고 이에서도 연속이어야 되죠. 얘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그때의 에프엑스, 얘도 얘가 이제 f 그때 함수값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거고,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 얘가 그때 함수값 이가 돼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하고 이에서 연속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 어쨌든 이 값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는, 자, 얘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 영으로 가죠. 그러니까 분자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됩니다. 어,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 얘가 영이 돼야 되고, 마찬가지 여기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기 때문에 얘가 어떤 에프 이 값으로 수렴을 하려면 여기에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돼야 돼. 이 집어넣어 보시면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사는 영이 돼야 됩니다. 얘네 둘을 연립할 거야. 자, 위의 식에다가 두 배를 한 다음에 더하겠습니다. 두 배를 한 다음에 더하시면 육 에이. 자, b는 없어지죠? 얘는 마이너스 십이. 얘가 영. 그래서 a 값은 이가 나오고, 자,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 보시면 이제 b 값은 음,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죠. 아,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제 결정이 된 거야. 자, 이 에프엑스라는 것은 X가 음, 마이너스 일하고 이가 아닐 때는 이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위에는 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어, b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얘는 이로 묶어보시면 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 에프 이 값은 뭐겠니 그러면? 자, 얘 약분될 거고 그냥 상수 함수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에프 이 값도 그냥 이라고 보시면 되죠. 어, 얘가 현재 c죠. 음, 그래서 a, b, c를 모두 다 더하면 우리는 음, 이라는 것을 알 수 있네. 정답이 이입니다. 다 더하는 게 아니었네. 이가 아니라 다 곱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팔입니다. 삼백팔십육 번. 음, 에프엑스가 있고 지엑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에프지엑스가 불연속이 돼야 돼. 그러면, 그러면 에프지엑스라는 함수를 좀 봅시다. 현재 이 지엑스라는 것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은 연속 함수입니다. 이 차 함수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계속 들어가는 상태죠, 지금. 자, 에프엑스는 그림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자, x가 일이 아닐 때라고 했는데, 자, 만약에 x가 일보다 크다면 절대값을 그냥 나와서 일이 되는 거고, x가 일보다 작으면 부호를 바꿔 나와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x가 지금 일일 때, 일일 때의 함수값은 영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라는 것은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보다 클 때는 일입니다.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일일 때는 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값이 일이 될 때, 그때 불연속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보시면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얘가 일이 될 때를 확인해 볼게요. 일. 그럼 그때의 값은 누구죠? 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가 일일 때. 그럼 x제곱이 일이고 그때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하고 일. 자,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가면 좌극한은 일보다 크고 우극한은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딱 일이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놈이 얘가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좀 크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 아니, 하나는 일보다 크고 하나는 일보다 작고 하나는 일이죠. 그러니까 불연속이 된다는 얘기야. 마찬가지 어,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는 그때 이 gx 값이, gx 값이 하나는 일보다 작고 하나는 일보다 크고 그때 함수값은 딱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f라는 함수가 불연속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불연속이 되는 이 x값은 마이너스 일하고 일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합을 구하래. 정답은 영이 되는 거죠. 삼백팔십칠 번입니다. f의 x 플러스 이가 f의 x 마이너스 이하고 같다. 일단 이게 무슨 뜻이죠? f의 x 플러스 이하고 f의 x 마이너스 이하고, 자, 얘네 둘의 차이를 보시면, 둘의 차이를 보면 항상 사만큼 차이가 나죠. x에다가 무엇을 집어넣든. 그러니까 얘는 사만큼 차이 나면, 집어넣는 놈이 사만큼 차이 나면 함수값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아, 사씩 반복되는 함수구나 라고 볼 수 있죠. 주기가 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 더 작은 단위로 반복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사씩 반복된다. 이 정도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에프엑스를 봤더니, 에프엑스를 봤더니 오 마이너스 이 엑스 얘는 일에서부터 이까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b를 봤더니 얘는 이부터 오까지야. 그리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에서 함수가 끊어져 있으니까 얘가 이로 갈 때, 얘가 이로 갈 때가 일단 같아야 돼. 그럼 이를 집어넣어 보시면 어, 오 빼기 사니까 일이고 얘가 이 에이 플러스 b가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일하고 오가 정확하게 사 차이 나죠. 그러니까 얘가 일로 갈 때 하고 얘가 오로 갈 때 하고 또 둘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식에다 일을 집어넣어 보시면 삼이 될 거고 밑에 식에 오를 집어넣으면 오 에이 플러스 b가 되겠죠. 연립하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를 빼면 마이너스 이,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죠. 아, a 값이 삼분의 이야. 그럼 b 값은 얼마죠? 여기다 삼분의 이 집어넣으시면 어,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에프 십일을 구하래요. 그럼 얘를 이 범위 안으로 갖고 오는 겁니다. 사 차이 나면 같기 때문에 사씩 빼다 보면 f에 사 빼면 칠이고 또 사 빼면 삼이죠. 삼까지 끌고 올 수 있겠죠? 에프 삼은 이제 이 범위 안으로 끌고 왔으니까 삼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에다가 x에다가 삼을 집어넣어야 됩니다. 결국에는 삼 에이 플러스 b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근데 a 값, b 값을 다 구해놨기 때문에 어, 집어넣어 보시면 얘는 이고 빼기 삼분의 일이고 그래서 삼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죠? 어, 그래서 정답은 삼분의 오가 되는 겁니다. 삼백팔십팔 번입니다. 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야. 음, 이놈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어, 적어봅시다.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b래 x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일까지 일 때는 이렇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a, 얘는 일에서부터 지금 삼까지 연속이기 때문에 얘는 일에서 함수가 지금 끊어져 있죠. 얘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얘가 일로 가까이 갈 때가 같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밑에 놈을 먼저 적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 빼기 a, 얘가 여기다가는 그냥 일을 집어넣으시면 되죠. 일 차 함수기 때문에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쨌든 이 극한 값이 어떤 값으로 수렴을 해야 돼. 봤더니 밑에다가 분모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기 때문에 분자에다 일을 집어넣었을 때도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분자에 일을 집어넣어 보시면 일 빼기 오 더하기 오 빼기 a, 얘가 영이 돼야 된다고. 아, a 값이 일이구나. 어, 너 일이네. A 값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이제 일 집어넣으면 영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숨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립제법을 한번 해볼게요. 일 빼기 오, 오 빼기 일. 일로 조립제법 일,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일, 일, 빵입니다. 아, 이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x제곱 빼기 사 엑스 그다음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구나. 어, 그러면 영으로 가게 하는 엑스 마이너스를 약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어 보시면 일 빼기 사 더하기 일, 이 값이 a 플러스 b구나. 그런데 a 값이 일이라는 거 구해놨기 때문에 b가 얼마가 되는 거죠? 음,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삼. 어, 자, 그러면 좀 정리를 좀 해봅시다, 이제. 자, 어쨌든 일이 아닐 때죠. 일보다 클 때니까. 그래서 얘는 영이 아닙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은 그냥 약분하셔서 함수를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함수가 어떻게 되는 함수야? 이 함수는 그냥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함수고, 자, 얘는 a값, b값 다 구해놨죠. a값이 일이고, 그래서 x, b값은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그럼 얘를 그림을 좀 그려볼게. 여기 마이너스 이고, 어, 여기 일이고, 여기를 삼이라고 합시다. 먼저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집어넣어 보시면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이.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 얘는 축이 누구죠? 밑에 있는 함수. 얘는 축이 이죠. 그러니까 여기 축이 이렇게 있을 거고, 어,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자, 그러면 음, 요놈의 최소값은 이때죠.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자, 얘는 축에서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이 값이 최대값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둘을 더하래. 음, 둘을 더하시면 정답이 마이너스 칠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